우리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이십니다. 참 포도나무라는 것은 포도나무의 실체라는 말씀입니다. 대상을 바로 알 때 바른 신앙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참 포도나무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참 포도나무이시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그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상한 말씀하십니다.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데 열매 맺지 않는 가지가 있다고 하십니다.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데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가 있을 수 있을까요? 농부이신 하나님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제거하시고 열매 맺는 가지는 더 열매 맺게 하기 위해서 깨끗하게 하신다고 하십니다. 열매를 맺는 가지를 깨끗하게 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에게 붙어있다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말씀인 겁니다. 바른 믿음이란 것은 바로 말씀으로 날마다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왜 나는 열매가 없지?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변화는 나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의 능력이 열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열매 없는 가지가 아니라 열매 맺는 가지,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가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내가 예수님 믿는다는 것만으로 만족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다는 그거 하나로 만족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증거, 예수님께 붙어 있다는 증거, 증거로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열매를 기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내가 나를 변화시킬 수 없고, 내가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내가 우리 가족을 변화시킬 수 없다는 겁니다. 나와 우리의 가정이 말씀 안에 거할 때 열매는 저절로 맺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말씀 있는 자리를 늘 거하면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우리의 인생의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